네, 삼십 배 성장하는 숏폼 비즈니스 현수랩의 김효년입니다. 어, 영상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. 아, 저 아니에요. <laughs> 아, 저 아니고 이 칠 초짜리 영상이에요. 칠 초짜리 영상인데 어, 제 멤버십에 계신 회원분인데 삼 주 되셨어요. 삼 주 되셔서 이거 컨텐츠를 만드는데 십 분 걸렸습니다. 네, 십 분 걸렸는데 조회수가 이십만이 터졌고, 어, 조회수 이십만이 터져서 팔로워가 한 오백 명 쌓여서 오천 명을 넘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예약을 보시면은 원래는 유월 달에 주말만 띄엄띄엄 예약이 있었는데 지금 이 영상 하나로 저기 주말이 다 찼어요. 숙박업, 폐업 직전에 숙박업을 하시던 분인데 요렇게 예약이 다 찼다. 그래서 칠, 팔월도 거의 다 찰 것 같다라는 거고, 그래서 어, 영상이 길다고만 해서 좋은 건 아니고요. 언제나 기획이 중요합니다. 그래서 제가 이번 주에 찾는 리퍼럴은 이렇게 예쁜 숙소나 감성적인 숙소를 가지셨는데 홍보가 안 돼가지고 고민이신 사장님들 혹시 주변에 지인분들 중에 계신다면 저를 소개해 주시면 제가 컨텐츠로 힘을 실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